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연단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 시편 육십육 장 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 모든 민족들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찬양 소리가 들리게 하라. 그는 우리 생명을 보존하시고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하신다. 하나님이시여, 주는 불로 은을 연단하듯이 우리를 연단하셨습니다. 우리를 이끌어 그물에 걸려들게 하시고 우리 등에 무거운 짐을 지우셨으며 원수들이 우리를 짓밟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했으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이끌어내셨습니다. 내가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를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주께 서약한 것을 갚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환난을 당할 때 주께 드리기로 약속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주께 살찐 짐승과 수양의 제물을 드리고 수소와 염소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아, 너희는 다 와서 들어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일을 내가 너희에게 말하리라. 내가 도움을 얻으려고 그에게 부르짖었고 노래로 그를 찬양하였다. 내가 만일 마음속에 죄를 그대로 품고 있었다면 주께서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다. 하나님을 찬양하세. 그가 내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나에게 그의 한결같은 사랑을 아끼지 않으셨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연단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시편 기자는 불과 물로 연단하셔서 안전한 곳으로 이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서약한 것을 지킬 것을 다짐합니다. 자신의 부르짖는 소리와 찬양의 노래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말씀의 고백처럼 단련시켜 주시고 환난에서 건져 주시고 부르짖는 소리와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백성들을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셨듯 나를 불러주셔서 단련시켜 주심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깨닫게 하심으로 낙원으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감사와 기쁨이 풍성히 넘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된 소망의 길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